오늘은 2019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해 첫 주일 감사 예물 봉헌 예배로 드리는 주일입니다. 이 복된 날에 주님의 성전에 나와서 우리에게 2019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봉헌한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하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2019년 목양 목회를 기도하며 준비하는 저에게 다니엘 1장 본문의 말씀을 주시면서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는 교회라는 새해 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 함께 올해의 표를 한 목소리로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현수막에 붙어있죠? 우리 교회 표인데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크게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소리를 내어서 큰 소리로 시작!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교회. 한 번 더 다시 한번 시작! 할렐루야! 예, 정말 저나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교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사람들의 이야기 책이다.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이 그러했고, 또 이스라엘을 대적 하만의 손에서 구원했던 에스더라고 하는 여자가 그러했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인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그러했습니다. 바벨론 제국의 왕 다음으로 2인자였던 하만이 유대인들을 몰살시키려는 계략을 꾸미고 있었다는 이 사실을 알게 된 에스더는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게 됩니다. 왕이 나를 비록 부르지 않았지만 내가 주님의 나라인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왕께 나가겠다 뜻을 정한 거예요.
아시다시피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왕이 있는 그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왕을 죽이려는 못된 음모를 가진 자일 수도 있다 라고 규정을 하고 왕의 호위병들이 아무런 허락 없이 들어오는 그 왕 앞으로 오는 그 사람을 죽여도 된다라고 하는 호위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께 나아가려고 하는 이 에스더는 비록 자기가 왕비라고 해도 그 호위 규칙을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은 정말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에스더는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합니다. 내가 죽을지라도 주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대적 하만의 손에서 구원하겠다. 건질 수 있겠다. 그런 결단을 하고 기꺼이 죽음을 불사하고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이 그 죽음을 불사하고 오는 이 에스더 왕비를 왕이 가지고 있는 규, 지팡이를 내밀어서 살립니다. 호위병들이 죽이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고 목숨을 거는 이 에스더의 마음을 알고 오히려 대적 하만을 죽게 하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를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내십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지금 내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내 모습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서 지금의 내 모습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는 지금의 내 모습도 지금의 내 모습보다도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록 에스더가 왕비라고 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그것이 주님 앞에서 절대로 중요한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왕비라고 하는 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놓칠 수 없는 자리. 그런데 주님 앞에서는 그 왕비라고 하는 자리가 그렇게 중요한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지금의 내 모습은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일 뿐이다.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였지만 왕비라고 하는 그 자리가 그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계획의 도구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걸 에스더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운 것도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삼촌인 모르드개의 권면을 받아들이고 마침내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위해서 준비하신 주님의 뜻을 위해서 호의 규칙을 어기고 왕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결단한 에스더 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에스더는 죽을 뻔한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마는 하나님은 주님 앞에 뜻을 정한 에스더의 편을 되어주시고 에스더가 죽도록 버려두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왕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에스더를 살게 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대적 하만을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에스더처럼 우리의 자리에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지금의 내 자리, 지금의 내 형편은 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일 뿐이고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금의 내 자리가 높은 자리에 있든, 지금 내 자리가 낮은 자리에 있든, 지금 내 형편이 어렵든, 지금 내 처지가 힘들든, 그건 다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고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나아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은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에스더의 편이 되어 주셨듯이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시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높임을 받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스바냐 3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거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노발대발합니다. 분노를 품으시고요, 진노를 품으시고 이 진노와 분노의 잔을 쏟아버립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들을 다 죽이십니다. 그 가운데 누구를 살려주느냐 하면 참 놀라워요. 그 가운데 가난한 자, 그 가운데 어려운 자, 살기 힘들어하는 삶의 형편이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비록 가난하지만, 그 사람들은 비록 삶의 형편이 어렵지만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 입술을 가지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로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환경과 형편은 어려울지라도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여서 여호와의 거룩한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와 분노의 잔을 쏟는 가운데서도 그 사람들을 살려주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이들을 남겨두시고 이들에게서 형벌을 제거하시고 원수를 쫓아내고 그리고 마침내 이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들이 더 이상 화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환경과 형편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자리에 연연합니다. 환경과 형편에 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어떤 환경과 형편에 처하든지 간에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오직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지 행하지 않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비록 내 형편과 내 환경과 내 처지가 어렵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2019년을 전망해보면 여전히 어려울 것입니다. 아니, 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말해요. 그렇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과 처지가 더 힘들고 더 어렵다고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 형편, 그 처지, 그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기로 결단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더 이상 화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형벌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원수를 쫓아내어 주시는, 그리고 마침내 복의 통로로 나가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한 사람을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다니엘입니다. 오늘 여러분 읽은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8절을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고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주님 앞에서 뜻을 정했습니다. 어떤 뜻이냐? 어떤 뜻을 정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왕이 음식과 왕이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라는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니엘은 뜻을 정했는데 어떤 뜻을 정했느냐? 세상의 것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라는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다니엘은 어떤 처지죠? 다니엘이 있는 처지가 어떤 거예요? 다니엘은 지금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지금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의 포로로 잡혀온 사람입니다. 포로로 잡혀온 처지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야말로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먹으라면 먹어야 되고요. 일하라면 일해야 되고요. 가라면 가고 오라면 와야 하는, 그야말로 내 뜻, 내가 하고 싶은 건 없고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처지입니다. 오직 수동적인 자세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다니엘이 주님 앞에서 왕이 먹는 음식과 왕이 마시는 포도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는 뜻을 정하고 그 뜻을 환관장에게 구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믿음이 아니죠. 우리는 이런 질문을 여기서 해보게 됩니다. 뭐냐면, 아니 왜 왕이 먹는 음식을 먹는 것이 자기를 더럽히는 것일까? 지금 다니엘이 뜻을 정했는데 이런 뜻을 정한 거예요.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나를 더럽히지 않게 해서 뭘 하겠다는 거죠? 왕이 먹는 음식을 나는 안 먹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왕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내가 더러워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다니엘이. 그런데 질문이에요. 왜? 예? 왜 왕이 먹는 음식을 먹는 것이 다니엘이 생각할 때에 자기를 더럽히는 거라고 생각할까요? 예?
왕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집니까? 왜 그래요? 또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시면 내가 더러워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안 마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질문인 거예요. 왜? 왜 왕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진다고 생각하고 왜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시면 더러워진다고 생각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아세요? 예. 왜 그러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거기에는 사연이 있어요. 사연이. 무슨 사연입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그 당시에 중동 지역을 장악하는 패권 국가였어요. 그래서 바벨론이 성장을 하면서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방 나라인 바벨론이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삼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아이고 괘씸한 것. 아니 이방 나라가 어찌 하나님의 나라를 멸망시키느냐. 그래서 이방 나라의 왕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 뭐 그런 논리예요? 그래서 이방 나라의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된다. 뭐 그런 논리예요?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비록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방 나라이기는 하지만 그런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삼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왜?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죄의 형벌을 받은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것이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나라라고 해도 왕이 먹는 음식을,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먹었다고 마셨다고 해서 더러워지느냐? 그게 아니에요. 뭐 하나님 뜻대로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방 나라인 바벨론의 왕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더러워지고 이방 나라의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시면 더러워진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예, 거기까지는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 이유는 어떤 일이 생겼냐? 바빌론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이스라엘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식민지로 삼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바빌론으로 잡아갔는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뭘 했냐면 이스라엘을 침략해가지고 이스라엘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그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 예? 성전 안에 있는 이 기물들, 예? 성전 안에 있는 기물들, 예? 이 기물들, 이 기물들을 다 가지고 바벨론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그 기물들을 어디다가 갖다 놨냐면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의 신전 안에다 갖다 놨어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생기느냐? 왕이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벌이면 그 신전 안에 갖다 놓았던 이 성물들, 예? 이 성물들을 가지고 와서 잔치하는데 잔치 도구로 쓴 거예요. 그래서 포도주 잔, 하나님 앞에 바치는 포도주 잔을 왕이 마시는 포도주 잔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왕이 먹는 음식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사용되어지는 그릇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 자신의 유익과 쾌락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물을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교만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성전에 있는 이 모든 물건들은요, 성물입니다. 거룩한 물건들이에요. 강대상이 그렇고요, 종이 그렇고요, 신디사이저가, 올겐이, 피아노가, 더듬이, 이게 다 세상 것하고 다르다고요. 근데 뭔 일이 생겨가지고, 집안이 뭔 일이 생겨가지고 이 성전 안에 있는 걸 좀 빌려서 집에 가서 좀 사용한다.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아유, 목사님 뭐 그걸 뭐 고리타분하게 그리 생각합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만약에 여러분 집에서 누가 칠순잔치 하는데 신디사이저가 필요하다고 교회 들어와서 신디사이저 반주하면 되겠어요? 그거 아니라니까. 지금까지 그런 사람이 없었지만 앞으로도 계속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성전 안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기물들입니다. 성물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인간의 욕심이나 인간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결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그게 교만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바벨론 왕이 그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누가 아느냐? 다니엘이 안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왕이 마시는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왕이 먹는 그 음식을 담는 그릇을 보는 거예요. 왕이 마시는 포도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담은 잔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렇게 해서 나가 왕처럼 교만하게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정한 뜻은 자신이 이 바벨론 왕처럼 뭐하지 않겠다? 교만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정하고 내가 교만으로 더럽혀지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다니엘처럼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해야 합니다. 아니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니 이 정도는 뭐 별일 없을 거야. 아니, 남들도 다 이 정도는 하는데 뭐 어때? 지금 내 형편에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적당히 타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 순간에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죄의 덫에 걸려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리가 중요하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환경과 형편이 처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느냐, 그리고 정한 뜻대로 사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주님의 뜻이 뭡니까? 레위기 10장에 보면 주님의 뜻을 이렇게 밝힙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 다음에 중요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이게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거룩함을 지키는 것. 다니엘은 더럽히지 않겠다라는 말은 거룩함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교만하지 않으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뜻을 정해야 됩니다. 다니엘처럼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해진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뜻을 정함으로 이제부터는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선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그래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선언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다 왕의 진미를 먹고 다른 사람은 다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신다 할지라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을 환관장에게 말하듯이 여러분들 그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야 되는 거예요.
말하면 그 말이 여러분을 붙잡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예. 나는 뜻을 이렇게 정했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하겠다는 의지이고 그 의지대로 하려고 애를 쓰는 첫 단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2019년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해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허락해 준 이 교회 표처럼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교회가, 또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여러분의 가정이, 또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서 뜻을 정하여 구별된 신앙생활을 함으로 세속으로부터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다니엘처럼 사자굴에서도 살아나오고 7배나 뜨거운 또 살아나오는 정말 거룩한 백성의 능력이 이 한 해 동안 여러분을 지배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